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에 뭔가 걸린 듯한 느낌. 캑캑 거려도 안 나오고 답답하기만 하죠? 이건 바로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는 후비루 때문일 가능성이 커요. 오늘은 이 불쾌한 이물감을 시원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1. 따뜻한 물 마시기. 따뜻한 물은 콧물을 묽게 만들어서 목 뒤로 넘어가는 것을 막아줘요. 미지근한 물보다는 약간 따뜻한 물이 효과적이랍니다. 2. 가습기 사용. 건조한 환경은 콧물을 더 끈적하게 만들어요. 가습기를 사용해서 실내 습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면 콧물이 덜 생기겠죠? 3. 코 세척. 생리식염수를 이용해서 코 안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코 안에 있는 콧물과 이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돼요. 4. 고개 숙여서 기침하기. 콧물이 목에 걸려 답답할 땐 고개를 살짝 숙인 상태에서 기침을 해보세요. 콧물이 목에서 떨어져 나올 수 있답니다. 5. 꿀물 마시기. 꿀은 염증을 완화하고 기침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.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마시면 목의 이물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. 이 방법들을 시도해봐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병원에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죠? 콧물 때문에 고생하는 여러분, 이 꿀팁들로 시원하게 해결하시길 바라요. 아, 그리고 건강은 항상 챙기셔야 합니다. 그럼 안녕.